1. 알버트 아인슈타인 상대성 이론으로 유명한 물리학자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똑똑한 인물입니다. 2. 스티븐 호킨스 물리학자이자 우주론자로 블랙홀에 관한 연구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3. 마리 앤토아네트 소설가이자 수학자로 복잡한 수학 문제를 해결한 뛰어난 능력을 보였습니다. 4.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유럽 역사에서 뛰어난 전략가로 인정받는 인물로 전쟁과 정치에서 놀라운 지혜를 발휘했습니다. 5. 마리 퀴리 물리학자로 방사선 및 원소 발견으로 노벨상을 수상하며 놀라운 학제 지식을 보여주었습니다. 6. 레오나르도 다 빈치 르네상스 시대의 천재 화가, 과학자, 발명가로 다방면에 걸쳐 뛰어난 재능을 보여줬습니다. 7. 알란 튜링 컴퓨터 과학자로서 튜링 기계를 개발하고 암호 해독에 뛰어난 업적을 남겼습니다. 8. 맥스 타폴 양자 역학에 대한 연구로 유명한 물리학자로 뛰어난 수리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9. 메리 셸리 소설가로 프랑켄슈타인을 창작하여 과학, 모험, 상상력을 결합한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10. 니콜라 테슬라 미국의 발명가로 교류 전류 전기 발전기를 개발하고 무선 전력 전달에 기여한 인물로 평가받습니다.